출퇴근할 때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시간, 지하철 기다리는 시간, 그냥 인스타 한번 넘기고 끝나는 시간이 꽤 많잖아요. 저는 그런 시간이 항상 아깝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렇다고 그 시간에 뭔가 거창한 걸 하기에는 또 부담스럽잖아요. 그래서 요즘은 최소한의 노력으로 그냥 습관처럼 할 수 있는 건 없을까, 이런 쪽으로 많이 알아보고 있었는데요. 그러다 최근에 시작해본 게 있어요. 생각보다 너무 가볍게 할 수 있어서요. 오늘은 그 경험을 공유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건 소셜라우더라는 앱테크입니다. 커피값이나 간식값 정도는 현실적으로 벌 수 있어요. 최대 장점이 하는 게 너무 쉽다는 건데요. 저는 귀찮아서 포기하는 앱테크가 대다수인데 이건 그 장벽이 너무나 낮습니다. 소셜라우더는 문화 콘텐츠와 트렌드 중심의 리서치 플랫폼입니다. 처음 들어갔을 때 느낀 건 막 복잡한 앱테크 느낌이 아니라 그냥 투표하는 사이트 같은 느낌이더라고요. 영화 뭐 좋아하냐, 오티티 뭐 보냐, 이런 질문들에 체크 몇 번만 하면 끝나는 구조라서 이건 진짜 귀찮을 틈이 없었습니다. 앱테크는 결국 포인트를 얼마나 쉽게 버느냐가 핵심이잖아요. 많이 준다고 해도 복잡하면 안 하게 되고 인증이 또 귀찮으면 안 하게 됩니다. 근데 소셜라우더 리서치는 딸깍 몇 번이면 끝납니다. 리서치 탭에 들어가 보면 영화, 드라마, 전시 및 트렌드에 맞춘 다양한 주제로 투표형 설문이 올라와 있는데요. 리서치 하나에 백 포인트를 얻을 수 있고 거의 하루에 두세 개씩 올라오는데요. 한 달이면 대충 육천 포인트죠. 딱 간식값, 커피 두 잔 정도 현실적으로 벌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 현금 출금 가능할까 궁금하실 텐데 가능합니다. 출금 신청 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면 최소 이만 포인트 이상부터 출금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. 리서치만으로 이만 포인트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백 포인트짜리 설문을 이백 번을 해야 되겠죠. 대략 삼 개월 조금 넘게 걸릴 수 있긴 합니다. 아쉬운 게 참여할 수 있는 설문의 개수가 한정적이라는 것인데 이건 시간이 지나면 업데이트를 통해서 괜찮아지겠죠. 그래도 추가로 속도를 올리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른 기능도 하나 더 설명해 드릴게요. 부가적으로 하기 좋은 체험단과 캠페인입니다. 영화 시사회, 방송 후기, 공연 전시, 그리고 브랜드 제품 체험 같은 것들이 쭉 올라와 있습니다. 영화 시사회 같은 건 최대 육만 포인트까지 포인트 적립이 가능하고요. 대부분 일만에서 일만 오천 포인트까지 얻을 수 있어요. 근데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허들이 조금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블로그 캠페인은 방문자, 이웃 같은 조건이 있고 미션으로 후기 포스팅을 천 글자 이상 해야 되기도 합니다. 그리고 마감일도 있고 검수하는 작업이 있다 보니까 쉽지만은 않죠. 그래서 에스엔에스 채널이 이미 있고 후기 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문화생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체험단 활동을 추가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반대로 에스엔에스가 없거나 글 쓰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리서치만으로도 충분히 포인트를 모을 수 있으니까요. 속도는 느려도 편하기는 합니다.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죠. 소셜라우더는 피씨와 모바일에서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 어플리케이션은 이 분기 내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. 회원가입을 하고 나면 자동으로 참여할 수 있는 리서치가 뜨는데요. 모두 참여하고 나시면 하루에 두세 개씩 새로 올라오는 것들만 하시면 돼요. 오늘은 세 개가 올라왔는데요. 나의 콘텐츠 소비 스타일, 겨울옷 구매할 때 포인트, 이십육 년 메이크업 트렌드, 재밌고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는 설문 위주로 뜹니다. 모두 참여하고 나서 삼백 포인트 적립을 했네요. 제가 출금까지 하려면 한두 달 더 써봐야 되지만 꾸준히 해보고 실제 출금까지 해본 다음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돈이 되느냐 보다는 얼마나 오래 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소셜라우더는 수익이 큰 편은 아니지만 귀찮지 않아서 계속 하게 되는 앱테크라는 점에서 저는 꽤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혹시 자투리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고 계셨다면 이런 방식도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큰 돈이 되는 앱테크는 아니지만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소소하게 모을 수 있는 이런 앱테크를 하나둘씩 모아간다면 진짜 부담 없이 돈으로 바꾸는 습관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